반갑습니다, 여러분. 건강 채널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일상 속에서 겪는 손발 저림을 완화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여러분도 혹시 손이나 발이 저려서 불편했던 경험 있으신가요? 가끔은 그냥 지나가지만 계속해서 저리다면 삶의 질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손발 저림의 원인부터 완화 방법, 그리고 예방할 수 있는 생활 습관까지 깊이 있게 다뤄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여러분께 꼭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만 담았으니까요. 좋아요와 구독으로 힘을 주세요. 먼저 손발 저림이 생기는 가장 흔한 원인부터 알아볼게요. 손발 저림은 의학적으로 말초신경장애나 혈액순환 문제 때문에 발생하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장시간 한 자세로 앉아있거나 수면 시 혈액이 원활히 돌지 않으면 저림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신경압박이나 손목 터널 증후군도 원인 중 하나예요. 이외에도 비타민 비십이 부족, 당뇨, 갑상선 기능 저하증, 스트레스 등 다양한 원인이 손발 저림을 유발할 수 있어요. 즉, 단순히 피곤해서 그렇다고 넘기기보다는 다양한 원인을 고려해봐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 저림을 완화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소개할게요. 손발 저림을 완화하는 첫 번째 방법은 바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는 스트레칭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손가락과 발가락을 천천히 움직이며 스트레칭해보세요. 손목과 발목을 부드럽게 돌리는 것만으로도 신경과 혈관이 자극되어 혈액순환이 개선됩니다. 특히 하루 종일 앉아서 일을 하는 분들이라면 십이 시간마다 한 번씩 자리에서 일어나 다리와 팔을 가볍게 스트레칭해주세요. 이런 간단한 동작이지만 꾸준히 실천하면 신경 압박을 줄이고 저림 현상을 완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두 번째로 추천드릴 방법은 온열요법이에요. 따뜻한 물에 손과 발을 담그거나 전기, 찜질기 등을 이용해 저림 부위를 따뜻하게 해주면 혈액순환이 활발해지면서 저림 증상이 개선될 수 있습니다. 특히 저녁에 따뜻한 족욕을 해주시면 하루 동안 피로가 쌓인 다리 근육을 풀어주고 발저림을 예방할 수 있어요. 물론 너무 뜨거운 물은 피해야 하니 삼천칠백사십 도 정도의 미지근한 물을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이 방법은 누구나 집에서 손쉽게 할 수 있으니 꼭 한번 시도해보세요. 다음은 비타민 B와 마그네슘 섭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손발 저림은 비타민 비십이 부족으로 인한 신경 손상 때문일 수 있어요. 그래서 평소에 비타민 비십이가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계란, 닭고기, 유제품 등에서 쉽게 비타민 비십이를 얻을 수 있으니 식단에 꼭 포함해보세요. 또한 마그네슘은 근육 이완과 신경 전달에 중요한 역할을 하므로 마그네슘이 풍부한 시금치, 견과류, 아보카도 등을 먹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물론 식단으로 보충이 어려운 경우에는 영양제를 섭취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운동도 손발 저림 완화에 큰 도움이 됩니다. 유산소 운동을 통해 심장 박동을 촉진시키고 전신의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주면 손발로 가는 혈액이 더 잘 흐르게 되죠. 걷기, 자전거 타기, 수영 등 다양한 운동을 시도해보세요. 특히 걷기는 저희가 일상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운동이기 때문에 하루에 삼십 분 정도씩만 해도 손발 저림 완화에 효과적이에요. 운동은 단순히 혈액순환뿐만 아니라 스트레스 해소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여러모로 좋은 방법입니다. 다섯 번째는 자세 교정의 중요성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앉아있을 때 잘못된 자세로 인해 신경이 압박되면서 손발이 저릴 수 있어요. 컴퓨터 앞에 앉을 때는 허리를 곧게 펴고 목이 앞으로 기울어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또 앉은 자세에서 다리를 꼬거나 한쪽으로만 체중을 실어 앉는 습관은 혈액순환을 방해할 수 있으니 피하는 게 좋습니다. 만약 장시간 앉아 일을 해야 한다면 일 시간마다 일어나 스트레칭하고 서서 일할 수 있는 스탠딩 데스크를 활용해 보시는 것도 추천해드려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한 것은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스트레스는 우리 몸의 긴장을 유발해 혈관이 수축되면서 손발 저림을 악화시킬 수 있어요. 그러니 일상 속에서 스트레스를 줄이는 활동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요가나 명상 같은 정신적 이완 활동을 통해 마음의 평화를 찾는 것도 좋고, 친구들과의 가벼운 대화나 취미 활동을 통해 긍정적인 에너지를 채워보세요. 스트레스를 줄이는 것이 손발 저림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만약 지속적인 손발 저림이 개선되지 않는다면 전문적인 진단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단순한 피로나 일시적인 현상일 수 있지만 신경계 질환이나 혈관 문제, 당뇨병 같은 기저 질환의 증상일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 저림이 자주 발생하거나 통증을 동반한다면 병원을 찾아가 정밀 검사를 받아보세요. 조기에 진단하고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오늘은 손발 저림을 완화할 수 있는 여러 방법들에 대해 이야기해봤습니다. 꾸준한 스트레칭, 온열요법, 영양 보충, 그리고 올바른 자세까지 작은 습관 변화로 여러분의 손발 저림을 크게 줄일 수 있을 거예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손발이 자꾸 저리다면 이거 꼭 실천해보세요. 첫 번째, 스트레칭으로 혈액순환을 돕고, 두 번째, 따뜻한 물에 손발을 담가 혈류를 촉진하세요. 그리고 비타민 비십이와 마그네슘 섭취도 잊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자세 교정과 스트레스 관리까지 하면 저림이 확 줄어들 거예요. 좋아요와 구독으로 더 많은 꿀팁 받아가세요.